시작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사, 팔, 팔 버리고 사 까볼게요. 플러시 스트레이트 나오면 좋겠다. 쿼터.
쿼터, 콜, 하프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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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
막 던지네. 칠, 저기, 그 망했죠?
체크,
저는 망했는 것입니다.
콜, 하프, 콜,
삼, 육, 칠, 구, 육, 이, 제이.
다이, 콜, 콜,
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비슷할 것 같아요.
체크, 빙, 하프,
너 뭔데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구만. 다이 해라.
다이,
그래, 나도 다이 할게.
다이, 콜, 두 pair, 플러시.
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? 플러시였네. 와, 이거 안 보이는 패가 플러시였네. <laughs> 그래, 감을 잡을 수 없죠. 다이 잘하십니다.
나와 수다.
시작합니다.
뭐요? 분위기 뭐요? 이거 무엇? 오, 분위기 괜찮아.
하프, 하프, 콜, 쿼터, 하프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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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
에이, 분위기 안 좋네. 이거 개패네, 이것도.
다이,
삥.
빙, 하프, 하프, 다이,
다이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다이, 콜,
이태리 투패하고 갑이라고요?
쿼터, 콜, 트리플, 스트레이트 플러시,
제가 초반에 할 때 메이드도 많이 했었죠. 우와, 대박 터졌네. 스트레이트 플러시 터졌어요. 대박. 부럽소. 근데 아무도 안 따라가가지고 망했다.
시작합니다.
뭐 버리니? 저 광부를 할 건데요. 사 트리플 나왔는데.
빙, 하프, 하프, 다이,
하프?
하프, 콜, 콜, 콜,
스트레이트 플러시는 어, 풀하우스 터졌어.
하프, 따당, 콜, 하프, 하프, 따당, 다이, 콜,
그거 숫자가 스트레이트로 나오고 나왔는데 그 숫자가 같은 문양인 거예요. 그러면 대박이지.
콜, 하프, 콜, 콜, 트리플, 풀하우스, 스트레이트.
제가 먹었죠. 에? 대박 대박. 칠백억 들고 들어와가지고 두 배 뛰기 이상 했어요. <laughs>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
패를 돌립니다.
몸이나 한번 풀어보자.
Two pair. 이 정도 괜찮죠?
하프,
하프 던집니다.
하프,
나 이런 사람이야.
die, 하프, 콜, 콜,
야, 칠백억 들고 들어와서 진짜 몇 분 만에 제가 이만큼 땄죠. 쿼터.
쿼터, 콜, 하프,
칠천구백억 있다고 김수현님.
콜,
대박이네.
콜, 체크, die, die,
체크. 다 했어. 제가 먹으십니다. 아싸.
패를 돌립니다.
아, 이거, 이건 좀 애매하네, 야. 십오 페어를 들고 있었어야 되나.
하프, die, 콜,
아이고, 육 triple 될 뻔했네. 아쉽구만.
하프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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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프, 콜, 콜,
개패죠. Two pair 정도 나와줬으니까 그래도 따라는 가보이시다.
die, 뱅, 따당, die, 콜, two pair, two pair,
아쉽습니다. 따당. 제가 먹었네요. <laughs> 좋았어.
시작합니다.
잘못 버렸어요. 이거 뭘 버리냐. 버리기 애매한데. 오, 잘 버렸다. 잘 버렸다.
하프, 콜,
오, 노이그님 triple, 요건도 매나 똑같아요.
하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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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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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
음, 서다처럼 패 받아서 그냥 운빨이지요. 들어오고 심리전인 것 같은데.
체크, 콜,
아유, 운설님 가실라고 해요? 음, 그래요. 화이팅.
콜, 하프, 하프, die, 콜, 콜, 올인, 하프, 올인, 콜, 콜,
<laughs> Die. 에이 원 페어로 먹을 수 없는 게임이에요. 분위기가 심상치 않잖아요. 딱 봤을 때. 얘는 flush 나올 것 같은데 보니까. 예. 맞죠? 얘는 지금 flush가 나올 거예요.
die, 체크, 콜, 콜, 플러시, one pair, two pair,
얘도 flush가 나올 거고. 둘 다 flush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맞죠? 얘는 one pair네. 뻥카였네. 바보 아니야? 이백사십일억 벌었어요. 대박.
패를 돌립니다.
나왔수다.
칠, 육, 구. 아, 나 뭐 버리니? Flush는 같은 모양. 같은 모양 다섯 개죠.
체크, 하프, die,
이 정도면 거의 쓰레기 피해 가깝습니다. <laughs> 사실 바로 die 눌러야 되는데.
몸이나 한번 풀어보자. Die, 하프, 콜, 콜,
야, 양은진님 맞고 해요? <laughs> 십오 페어.
체크, 콜, 하프, 콜, 콜,
뭐지 있길래?
뱅, 콜, die, one pair, one pair.
제가 먹었네요. 그 칠억도 제가 먹었습니다.
나왔수다.
좋았어. 양은진이 이때까지 맞고 하도 않는데.
패를 돌립니다.
<laughs> 십오 pair 들고 시작하시다.
Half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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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
아, 개패인 것 같은데. 음, 플러시 나올 것 같아요. 클로버 한 개만 더 나오면 플러시지. 이럴 때는 하프를 쳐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die, die,
얘가 지금 구 triple 이상일 것 같아서 쿼터만 할게요.
쿼터, 콜, 콜,
제발 클로버가, 아, 아닙니다. 십육 two pair네요.
하프,
콜만 하겠습니다.
콜, 콜, two pair, two pair, two pair,
제가 먹었네요. <laughs> 오늘 좀 되네. <laughs>
패를 돌립니다.
십칠, 구, 이. 구를 날려보자. 아니다, 칠을.
하프, 하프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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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프, 하프, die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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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, die, 하프, die,
잘못 눌렀는 것 같아요. 개판이네, 진짜. 다이 하겠습니다. 이건 따라가나 마나지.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. K triple 나왔니?
콜, two pair, 플러시,
Two pair. Flush 나왔네요. 우와, 같은 모양 하트 다섯 개지. K flush. 제일 높은 게 K flush.
시작합니다.
뭘 버리니? J를 버려볼까? 개판이네.
하프, 콜, 콜,
Die 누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가십니다.
콜, 하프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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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
콜 해줄게. 한 번만 따라가준다.
die, 체크, 콜, 콜, 하프,
삼 나오면 스트레이트 나오겠는데. 이, 삼, 사, 오, 육.
콜, 콜, 콜,
이, 삼, 사, 오, 육. 삼 나오면 스트레이트 나오겠네. 삼 안 나오네요.
체크, die, 하프,
얘는 플러시 나오겠다.
콜,
Die.
die, triple, 플러시,
Flush 나올 거지요? 그렇지. Die 하길 잘했죠?
패를 돌립니다.
잠깐만요. 사를 버리고 십을 들고 있습니다. A flush가 제일, 플러시 중에는 A, A flush가 제일 높은 거 맞죠?
하프, 따당, die, 하프, 하프, 콜, 콜, 콜,
아,
die, 체크, 하프, 콜, die,
나도 사실 die 하고 싶습니다.
체크, 하프, 콜, two pair, 풀하우스,
와, 대박. 풀하우스 나왔구나. 갈만하네.
시작합니다.
분위기 좋아요. 분위기 좋아요. 오, 분위기는 좋아요.
하프, 하프, 쿼터, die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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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프,
개패겠지만 분위기는 좋아요. 팔, 구, 십, 칠, 팔, 구, 십.
나도 인생의
하프,
한 개만 더.
쓴맛, 단맛, 똥맛까지
쿼터,
제이만 한 개 더라도 스트레이트 터진다.
다 본 사람이야.
콜, 하프, 하프,
얘는 플러시 정도 나오겠고. 아이고, 백육십삼억 못하겠는데. 콜만. 콜만.
콜,
다이 했어야 되는데, 씨. 스트레이트 나올 것 같아서 내가
콜, 콜, 올인, die, die, 콜, one pair, triple,
이번 판 큰데, 아이고, 개패입니다.
패를 돌립니다.
내부터 줘야지. 내가 A인데. 그래. 우, 또 됐다, 됐다, 됐다. 쿼터.
쿼터,
콜,
하프, 콜,
얘는 플러시 터졌는 모양이네, 벌써부터.
하프, 콜,
콜,
그 맛있겠다니 맞지?
콜, 콜,
트리플 가지고 저만큼 하프 치는 것도 저도, 어이구, A one pair밖에 안 되나?
체크,
쿼터,
하프,
아, 이마 달리네. 다이 해야 되겠습니다.
die, 하프, die, 하프,
콜,
달릴 때는 이유가 있죠, 에?
하프,
콜,
얘도 달리네. 넌 뭔데 달리냐? 내가 봤을 때 넌 없는 것 같은데.
올인, 체크, 뱅,
die,
뭔데?
콜, triple, one pair.
One pair 들고 그만이 따라갔디나?
몸이나 한번 풀어보자.
<laughs> 패 돌렸어.
시작합니다.
나왔수다.
사, 칠, 육, 십, 사를 버리고 십을 택하겠습니다. 체크.
체크,
하프,
하프 칠 분위기 아니죠?
콜, 콜, 하프, 콜,
개편 전부 다.
콜,
콜, 콜,
십. 아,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.
뱅,
쿼터,
안 될 것 같아. 이거 구 one pair 시작하지?
콜, 콜, 하프,
육 one pair. 아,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.
콜, 콜, 콜,
콜,
체크.
체크.
Die.
내가 먹으면 안 될까? 사십이억 먹고 가면 안 될까? 사십이억 먹고 가면 안 될까? 다 해라.
Die.
그래. 너도.
아, 나왔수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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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하프.
아, 가보자.
콜. Die. Two pair. 풀하우스.
아, 풀하우스. 좀 밀었네, 얘.
몸이나 한번 풀어보자.